자신의 언어 습관 중에 자주 말하는 단어들이 있을 겁니다. 몇 번 나눴지만 그런 말들을 빈사 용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 빈사 용어는 나의 인격, 나의 캐릭터를 드러내는 단어이죠. 그런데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언어 습관 중에 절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절대라는 단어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할까요? 나이 든 사람들이 많이 사용할까요? 사람이 젊을 때는 절대로 안 된다 이 말을 자주 합니다. 왜냐하면 프레임이 좁으니까 또 그 말을 통해서 자신의 패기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절대로 안 된다는 말을 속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신의 경험과 기준에 대한 신뢰가 있어서 나이와 상관없이 많이 씁니다. 물론 그걸 입으로 내뱉는 말과 내뱉지 않게 사용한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에게도 절대적인 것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안식일에 대한 계명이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 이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은 일을 하지 않는 것이었는데 안식일은 실제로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켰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루 정도 아무것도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자녀들과 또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많은 대화들을 나눌 수 있었고, 그리고 그 쉼을 통해서 새로운 통찰력을 가지고 또 월요일부터 주일부터 세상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 지키는 안식일에 그들은 가족들과 식사를 하면서 자녀들을 위해서 신앙교육을 계속하고 대화를 합니다. 그들은 금요일 저녁까지 자기의 업무가 끝나지 않아도 하나님께 의탁하면서 아무리 급한 일이라도 그만둡니다. 사실은 안식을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죠. 우리처럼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약하면 쉬는 날도 쉬는 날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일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컴퓨터 앞에 앉아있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면 안식일을 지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출애굽부터 약 1400년 이상의 기간 동안 이들은 최선을 다해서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그런 그들의 세상에 안식일에 일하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현대 언어로 빌리면, 우리 젊은 사람들이 쓰는 언어로 치면 안식일에 빌런이 나타난 거죠. 괴짜가 나타난 거죠. 그 빌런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절대적인 것이었는데 안식일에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새로운 도전을 내고 안식일에 일을 하는 분이 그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안식일에 일을 하는 것이 얼마나 나쁜 것인지는 그들의 사회에서는 처벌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 15장에 보면 안식일에 장작을 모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 사람에 대한 처벌을 하는데 그 처벌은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 그들의 전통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에 일을 하는 것은 돌로 쳐서 죽이는 어떤 법적인 제재를 가할 수 있는 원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안식일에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시다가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일을 하십니다. 그 일은 바로 손 마른 자를 치료해 주는 일입니다. 손이 말랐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제 손을 한번 보십시오. 통통하죠? 뚱뚱합니다. 네. 그리고 두껍고 손바닥이 손가락보다 훨씬 더 깁니다. 못생긴 손이죠. 그래서 이 손이 두꺼워서 13년 전에 사역할 때 교회를 털어버렸던 청소년이 있었는데 그 애들을 제가 잠시 만져줬습니다. 그때 우리 재훈 형제와 같이 교회를 섬기고 있었는데 뭐 그냥 피 조금 봤습니다. 네. 잠시 이렇게 교회를 털다니 이 나쁜 사람들 하면서 세 명을 동시적으로 이렇게 다리를 때리고 이렇게 조금 만져줬습니다. 그때 아직까지 제가 덜 성화된 상태인 사역자였거든요. 지금은 교회 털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레미제라블 제가 충분히 찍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지만 그 당시에 이제 그 친구들 손을 좀 봤는데 그 담임 목사님 앞에 그 애들을 끌고 갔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한숨을 쉬시면서 그 아이들을 혼낼 줄 알았는데 그 두꺼운 손으로 애들을 때리다니 아휴 하면서 제가 혼났습니다. 여러분, 손이 말랐다는 것은 저처럼 이 두꺼운 손의 반대, 얇고 손가락이 길고 이쁘장하게 생긴 그런 마른 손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근육이 없고 살이 없고 핏기가 없는, 하나도 없는 그런 손을 사용할 수 없는 미라 같은 그런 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손을 고치셨다는 것은 다시 그 손에 살이 붙고 생기가 돌고 핏기가 돌고 그리고 근육이 붙어서 마음껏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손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너무 좋은 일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아픈 사람을 고치는 것은 괜찮지 않을까? 아닙니다. 그들의 사회에서 이걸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고쳐주는 사람이 사람을 고치는 것 자체가 일이었고요. 그리고 고침받는 사람도 고침을 받은 것도 일처럼 여겼습니다. 예를 들면 요한복음 5장에 보면 38년 동안 이 병자로 나오는 사람이 있는데 이 병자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야, 안식일에 네가 그 자리를 들고 일어나는 것이 맞느냐, 옳냐? 여러분, 안식일이면 어떨고 그 사람이 지금 38년 동안 진짜 힘든 상태에서 힘이 없어서 그 매트를 깔아놓고, 그 상이라는 말이 영어 성경에 보면 매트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 매트를 갖다 놓고 거기 38년 동안 누워 있었는데 드디어 들고 야, 이제 이 매트를 치워야지 하면서 이 치우는데 이 유대인들이 야, 그 일이야. 안식일에 어디서 일해? 네가 고침받고 그 매트를 치우는 거 일이야. 참 희한한 사회죠. 그렇게 고침을 받는 것도 일처럼 여겼던 그들의 사회, 그들의 세상. 여러분, 그들은 안식일은 그들에게 절대적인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어떤 일도 절대로 안 되는 날로 정한 이 안식일, 이 절대라는 것은 어디서 시작된 것일까요? 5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절대라는 단어는 완악함에서 나옵니다. 병을 고쳐주는 것에 대한 안식일을 어기는 것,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절대로 안 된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냥 그것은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 사랑하겠다라는 의지가 아니라 그것은 완악함에서 나온 것이죠. 손 마른 자를 고쳐줄 수도 없고 그 사람의 인생도 책임질 수 없으면서도 절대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라는 단어는 책임질 수 없으면 사용하면 안 됩니다. 절대라는 단어는 책임질 수 있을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안 돼! 하는데 책임은 질 수 없어요. 그러면 절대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절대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는 분은 우리의 인생과 만물을 책임질 수 있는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절대적인 존재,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자신이 절대적인 기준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여러분, 그것은 자신이 기준이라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나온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완악함은 헬라어로 포로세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포로세이는 대리석처럼 딱딱한 이런 뜻입니다.
대리석처럼 딱딱하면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절대적입니다. 자신의 생각이 절대적입니다. 자신의 경험이 절대적입니다. 자신의 기준이 절대적입니다. 자신의 신앙이 절대적입니다. 자신의 성경 해석이 절대적입니다. 자신의 신앙의 습관이 절대적입니다. 마음이 딱딱하면 자신의 경험과 기준이 절대적이게 되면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고 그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완악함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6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죽이기로 하는 계획까지 세웁니다. 여러분, 이것이 딱딱함의 결과입니다. 딱딱한 목사의 마음이 성도를 죽이고 성도의 딱딱한 마음이 교회 공동체를 절망하게 만듭니다. 딱딱한 부모의 마음이 자녀들을 무너뜨리고 절대로 안 된다라는 남편과 아내의 딱딱한 마음의 표현이 평생 함께하는 배우자들에게 절망을 주게 됩니다. 이런 우리의 인생은 절망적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의 마음은 딱딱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지만 손 마른 자를 축복하고 축하해주는 사람 한 명도 없이 모든 사람은 딱딱한 마음으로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딱 한 분만 유연한 마음을 가지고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의 유연한 마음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절대의 원리를 깨고 손 마른 자를 고쳐주고 그 사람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쯤이면 유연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사실 가능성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고집과 아집이 대단합니다. 손 마른 자가 치료받을 수 있기 위해서 자신들이 가진 원칙과 기준을 내려놓지 못한 2000년 전의 그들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이런 거 보면 진짜 절망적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손 마른 자의 모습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절대적인 기준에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가정은 못 미치고 진짜 손 마른 것처럼 삶이 말라버린 삶을 살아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그 절대적인 기준, 절대적인 평가 앞에 우리의 삶은 여전히 말라 있어야 되고 다시 일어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연한 마음을 가지신 예수님이 이 딱딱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손이 말라버린 저의 인생에, 우리의 인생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삶이 말라버린 우리에게 너의 삶을 내밀라, 이 사람에게 손을 내밀라 하셨듯이 우리의 삶을 내밀라라고 말씀하시고 말라버린 우리의 삶을 고쳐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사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준을 제시하시면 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만약에 절대적으로 딱딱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면 그분의 기준은 너무 높고 그분은 공의롭고 정의롭고 그분은 위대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심판받고 고통받고 쫓겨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절대적인 기준으로 우리를 대하지 않고 유연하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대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아니, 유연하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이런 사랑의 속성 안에는 유연함이 있습니다. 이 딱딱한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망이 되시는 이유는 예수님은 항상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세상에 유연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은 사람이 아닙니다. 내 자신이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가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딱딱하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여전히 우리는 딱딱하고 우리는 유연하지 못합니다. 절대적인 기준으로 서로를 평가하고 서로에게 그 기준을 들이대고 그 사람을 절망시킬 때가 너무 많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소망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어떤 누구에게도, 그 어떤 자들에게도 사랑으로 다가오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그 마음을 부드럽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율법을 누가 만드셨습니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누가 주셨습니까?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이상한 놀라운 유연성을 보입니다. 자신이 줘놓고는 자신이 그것에 대해서 거절하고 그 일을 행하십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은 일이라는 개념이 그런 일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고 사람을 치료하는 것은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준으로 일은 이것이야, 일은 이것이 아니야. 성경과 상관없이 사회적으로 자신의 기준으로 정해놓은 그 기준에 따라서 사람들을 평가할 때 예수님은 그것을 뒤집어 버리고 꼭 일하는 것처럼 보이시지만 예수님은 일이 아니라 더 높은 가치를 설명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예수님이 유연한 마음으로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관계 속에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가족들 사이에 유연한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대하시는 예수님이 우리 가족들 사이에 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치를 보십시오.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너무 딱딱하지 않습니까? 제가 온 전시에 TV를 키면 서로 싸웁니다. 고발사주, 화천대유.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싸우면서 딱딱한 마음을 딱딱한 기준으로 서로를 죽이기 위해서 애를 많이 씁니다. 하지만 이 딱딱한 세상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계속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이곳에 오시옵소서. 이 땅에 오시옵소서. 이 가정에 오시옵소서. 주님이 오셔야 사랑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주님이 오셔야 이 딱딱한 세상에 유연한 마음이 부어지겠습니다. 오, 주님 임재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어떤 부분에 있어서 마음이 딱딱해져서 절대를 외쳤습니까? 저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또 학교에서도 이곳저곳에서 제 마음에 딱딱한 마음이 드러난 것이 너무 많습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그렇다면 예수님의 그 유연한 마음, 그 사랑, 예? 여러분들의 마음이 녹아지시기를, 다시 부드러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절대란 없습니다. 우리 사이에, 우리끼리에, 이 세상에 절대가 어디 있습니까? 헤르만 조지 케나디라는 학자가 논문 중에 이런 논문을 냈습니다. 관계가 IQ에 미치는 영향. 이 논문에서 흥미로운 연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흑인 아이들과 백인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을 IQ 검사를 합니다. 그런데 감독자를 처음에는 흑인 아이들에게는 흑인에게 감독관을 세우고요. 또 백인 아이들에게는 백인의 감독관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뒤에 또 두 번째로는 이 흑인 아이들에게는 백인의 감독관을 세우고 백인에게는 흑인의 감독관을 세웁니다. 이렇게 여러 번 테스트해 본 결과 같은 인종이 감독관을 할 때 IQ가 6점이 높게 나온답니다.
여러분, 사람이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똑같은 답을 써도 누가 그곳에 함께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여러분, 사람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보는 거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운동하고 몸무게 좀 빠진 것 같다. 야, 저울에 올라가면 89kg. 그대로 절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에서 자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한 2m 좀 될 것 같은데 자로 딱 재보면 2m 50, 3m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필요한 이유는 사람은 절대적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이지도 못한데 사람들은 절대적인 척하면서 자신의 기준을 내세웁니다. 그런데 절대적이신 예수님, 진리이신 예수님, 정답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절대적인 기준으로 다가오지 아니하시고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소망은 예수님이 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의 소망은 예수님이 되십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 우리에게 사랑으로 대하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함께하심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